부모님의 외출은 즐거움의 시작이에요. 방금 이렇게 문자 보냈어. 얘들아 안녕? 어서와 클레어. 이거 먹는 거 맞아? 아, 어서 파티하고 싶어. 응? 걸어오느라 배고프더라고. 알았어. 다들 안녕? 그건 뭐야? 난 어디든 얘랑 같이 다니거든. 아무것도 없는데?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야. 좋은 날이야, 얘들아. 여기 갔다 온 신선한 고수. 향이 진짜 강하네. 안녕, 아가씨들. 아, 난 빈손인데? 들어가도 돼? 그래, 재밌게 놀아. 파티 한번 활기차네. 먹을 만한 것도 없어. 좀 나눠 먹지. 이 꽃이라도 좀 먹어볼까? 어떻게 하지? 맞다! 우리 에어프라이어 있잖아. 오, 맛있는 거 엄청 많아. 와, 이거 맛있겠다. 단백질도 보충하고 싶은데? 좋아. 치즈 들어간 것도 있어? 어서 해보자. 이 정도 기름이면 충분할까? 그렇게나 많이 필요 없어. 티스푼이면 돼. 한나도 참 기름을 덜 쓰니까 칼로리도 적겠죠? 더 건강한 간식이에요. 얘들아, 곧 보자. 조리 시간도 엄청 빨라요. 눈 깜짝할 사이에 바삭한 감자튀김이 완성됐어요. 이번엔 모짜렐라 스틱이에요. 이게 튀긴 게 아니라니? 잠깐, 손님들부터. 치킨윙 드실 분? 원하는 양념에 재우고 에어프라이어에 바로 넣으세요. 넣을 공간도 넓어요. 기름도 안 들어가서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어서 와서 먹어, 얘들아. 어때? 꽤 근사하지? 한 시간도 안 걸렸어. 혹시 어디서 주문한 거야? 나 윙 좀 줄래? 아직도 완벽히 바삭해. 이 모짜렐라 스틱 장난 아니다. 레스토랑에서 파는 수준인데? 하지만 기름이랑 지방은 없어. 따끈하고 바삭한 감자튀김이 최고야. 이제 다들 행복해 보여요. 파티를 되살렸어요. 어머, 벌써 9시 반이야? 이거 다 치워야 돼. 해보자. 신속하게 정리하면 올리비아? 어서 치워! 어서 치우라니까? 우리의 첫 데이트를 위하여. 지금 미쳤어? 얼른 나가서 갖다 버려! 빨리 헹구기만 하면 돼요. 바구니를 이렇게 꺼낸 후 일반 접시처럼 씻으세요. 식기세척기에 넣어도 돼요. 이제 큰 바구니 차례. 들러붙지 않는 코팅 금속 재질이라 세척이 쉬워요. 다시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쉽죠? 엄마 왔어! 안녕 얘들아. 엄마 안녕. 배가 아프네. 좀 이따 봐. 아슬아슬했다, 그치? 고마워, 깜찍이. 아까 먹은 파가 이상했나? 여기 뭔가 좀 수상한데?
너무 배고프네. 배가 등에 붙은 것 같아. 이 시리얼이라도 얼른 먹어야지. 이거 실화냐? 완전 텅텅 비었잖아. 부어볼까? 어우, 말도 안 돼. 아, 맞다. 아, 와. 진짜 장 보러 가야겠다. 아무것도 없고, 없고, 빙고! 오래된 피자 두 조각 있네. 어디 먹어볼까? 이거 대체 언제적 거야? 이 다 부러질 뻔했잖아. 돌처럼 딱딱해. 아! 이걸 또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완벽해. 어서 부서져라. 뭐라도 좀, 이 맛있는 살라미만이라도 어떻게 좀. 쟤 이상하다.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너 괜찮아, 아담? 응. 그냥 이게 안 잘려서 그래. 아! 어이쿠. 왜? 방금 진짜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내 물? 우선 이걸 먼저 꺼내야지. 난 칠면조 싫어. 피자 조각이랑 물 한 컵을 전자레인지에 같이 넣으면 돌덩이 피자는 이제 끝이에요. 우린 지금 피자가 촉촉해지는 마법을 보고 있습니다. 효과도 짱이에요. 우와, 진짜 촉촉해 보여. 이제 마지막 맛 테스트 해야죠.
응? 너도 먹고 싶어? 네가 내 샌드위치 버렸잖아. 너무 맛있다. 진짜 방금 배달 온 것 같지? 대단해.
맛있게 음식을 먹는 데에는 모두들 저마다의 방법이 있어요. 감튀 먼저, 그 다음에 햄버거. 아, 이거 맛있겠다. 역시 첫입이 최고지. 물론 이런 일만 안 벌어진다면. 하지만 이건 사전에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었어요. 자, 보세요. 다음에 첫입을 먹을 땐 먼저 주변을 둘러보세요. 햄버거 내용물이 다 잘 있죠? 봉투 속을 확인하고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이걸 버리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이걸로 문제를 방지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햄버거를 안에 넣으면 먹을 때 모든 게 그대로 안에 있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에바, 당신의 능력을 세상에 알려주세요. 맞아요. 에바는 천재예요. 역사에 영원히 남을 거예요. 뭐, 꿈은 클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쵸? 여름은 마음껏 즐기는 계절이에요. 우리 간식 먹을까? 아이스크림 하나 여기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우와, 저 컵케이크 완전 맛있어 보여. 여름에 안 좋은 점이라면 모든 차가운 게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어. 에휴, 안 됐네. 잠깐. 좋은 방법이 있어. 혹시 컵케이크 포장지 있나요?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흠을 내주세요. 다시 뒤집어서 바르게 놓으세요. 그런 뒤에 아이스크림 막대를 꽂아 넣으세요. 이제 손가락에 녹아내리지 않을 거예요. 은혜는 나중에 갚아도 돼. 와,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낼 수 있지? 내가 아는 팁이 엄청 많거든. 오, 저녁 사온 거야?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핫 크리스피 치킨? 이 영롱한 모습, 이 고소한 향기는 또 어떻고? 꽤나 근사한데? 딱 한 가지가 없어서 문제야. 혹시 가서 케첩 좀 가져다 줄 수 있어?
누구지? 오! 소피아! 이거 말하는 거지? 내가 열어줄게. 장난해? 내가 네 집사야, 뭐야? 그래, 맛있게 먹어라. 나도 한 조각 정도는 먹어도. 또 해달라고? 알았어. 됐지? 믿을 수가 없네. 난 뭐야, 케첩 짜주는 사람이야? 그럼 이건 어떨까? 마지막 한 방! 그렇게 케첩이 좋다 이거지? 나중에 통화하자. 그리고 이제 흔드는 거야. 뭐야? 알았어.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은데? 매번 멈춰서 짤 필요도 없잖아. 봉지 이리 줘봐. 이거 다 내가 한 거잖아. 잘 됐군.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역시 내 최애 음식점이야. 머리 잘 썼어. 고마워. 케첩은 진짜 만능이라니까.